오늘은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제대로 배우는 그런 시간이 될 거예요. 맞죠? 백육십삼 페이지 필수의 이제 사 번에 이 번 한번 해보자. 방금 사인 해봤으니까 이제 코사인 한번 해보는 거야. 자, 선생님이 얘기했잖아. 코사인 그래프 그냥 내 맘대로 그려놓고 가도 돼, 사실은. 이 선들이 X축, Y축이라고 상상하지 마. 우리는 그냥 주기만 체크를 하는 거야. 그러면 사실 내가 주기 이렇게 끊어놓고 얘를 사 등분 해도 돼. 이렇게. 그리고 일 사분면, 이 사분면, 삼 사분면, 사 사분면 그래서 그리면 되는 거야. 이렇게 해도 돼. 근데 이제 우리가 좀 이제 좀 디테일하게 그리고 싶은 사람은 진짜 좌표 평면에 가긴 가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없단 말이야. 그럴 시간이 없어. 그래서 우리는 한 구간만, 한 주기만 정확하게 알면 그거 그냥 계속 복사해서 붙여넣기니까 그것만 제대로 공부하면 되는 거야. 도전할 수 있을까? 그렇지. 한번 해보자. y는 삼 코사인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일. 주기 한번 찾아보세요. 이분의 일 엑스가 이 파이. 항상 사인하고 코사인은 한 바퀴 돌아야 자기 자신이야. 탄젠트는 별도로 얘기했잖아. 그래서 이분의 일 엑스가 이 파이인 경우를 찾아야 돼. 이 더하기 빼기 있는 건 평, 평행이동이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어요. 이동되는 거니까 주기 영향을 안 줘요. 그러면 x가 얼마야 돼? 사 파이여야 되지. 그러니까 주기는 사 파이야. 그럼 주기가 사 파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? 코사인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, 물론 선생님이 더 이쁘게 그릴 수도 있는데 그냥 대충 그릴게요. 이렇게 그려지는데 여기서부터 여기 오는데 사 파이 걸렸다 이 말인 거야. 그러니까 그냥 내가 그냥 그래프를 해석하는 거니까 영부터 사 파이 이렇게 일단 해놔. 나중에 평행이동 한 만큼 더해주면 되는 거야. 선생님이 얘기했잖아. 그거 어려운 거 아니야. 그럼 이제 최대 최소 따지면 되잖아. 그러면 최대는 분명히 있잖아. 코사인의 최대가 일이고 코사인의 최소 마이너스 일일 거니까 삼 더하기 일이 최대인 거야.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어디까지? 사까지 올라오고 사가 최대가 되는 거고, 최소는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오는 거야. 그러면 이제 너 이제 봐봐라. X축 어디 있겠니? 영일 때가 X축인 거야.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. 영일 때가 X축이니까 X축 어디 있겠어? 이 사이에 있겠지. 사하고 마이너스 이 사이에 있겠지. 그치? 그러면 좀 아래쪽에 이게, 이게 X축이 된다는 거야. 이거야.
<laughs> 이해할 수 있겠어? 근데 우리는 지금 x축 필요 안 필요해? 안 필요해. 저게 왜 필요해? 나중에 저게 필요하면 그려놓으면 돼. 우리는 그래프 자체의 최대 최소만 따지면 될 거니까. 그 벌써 이제 엄청나게 많은 문제 해결한 거야. 그럼 선생님 저 출발점까지 알고 싶은데요? 아까 얘기했잖아. 평행이동된 거라고. 그럼 어디서 출발한다 했어? 영. 영, 여기 딱 영 쓰는 거야. 그러면 마이너스 파이 이동하면 플러스 파이. 이를 양변에 곱하는 거니까 몇 파이에서 출발하는 거야? 이 파이에서 출발하는 거야. 봐봐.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파이가 우리는 우리가 말하면 이 각이 영일 때 출발하는 거야. 그러니까 너 각인데 너 영일 때 출발해야 돼 이거야. 그러면 x는 그때 x는 얼마야? 찾으면 되는 거야. 나오잖아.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얘가 이 파이만큼 이동한 거야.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 파이만큼 이동했으니까 여기다 이 파이 더했지. 여기다도 이 파이 더하면 답인 거야. 좀 이상하죠? 변칙적이죠, 선생님 방법이. 근데 얼마나 간단해. 아니 그걸 다 외우고 있어? 미친 거지. 아니야? 맞잖아. 그러면 이게 이게 야 이게 어떻게 나와도 무슨 상관이야. 다 똑같이 풀 건데. 얘가 얘가 어떻게 변해도 무슨 상관이야. 다 이렇게 그려지면 되는데. 맞잖아. 내 맘인데. 이런 거야. 여기 있지? 오늘 재밌잖아. 이게 진짜 알고 나면은 아무것도 아닌 거야. 근데 외우면 이제 머리가 아파지는 거지. 근데 이해를 하고, 아! 사인하고 코사인 한 바퀴 돌면 자기 자신으로 돌아오는 거니까 무조건 이 파이인데, 저게 이 파이가 되는 건 각이 이 파이가 되는 거니까 각을 보는 거고, 더하기 빼기 되는 거는 평행이동이라 했으니까 일단 그거를 생략하고 앞에 x 부분만 이 파이로 놓고 주기를 찾고, 사인은 만도가 되던 억만도가 되던 코사인이 만도가 되던 억만도가 되던 어차피 그 안에서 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에서 계속 반복해서 같은 값만 나올 거니까 최대 최소는 걔랑 관련이 없구나. 이렇게 생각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. 이해할 수 있겠지. 이런 거야. 근데 이 그래프 그리는 게 연습 삼아서 그리라는데 이렇게 디테일하게 그릴 필요 있어? 없잖아. 내 맘이지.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더 디테일한 거야. 상식적으로 따져보면 체크할 거 다 체크했으니까. 맞잖아. 그렇지. 선생님이 얘기했잖아. 각 함수마다 특징이 있다고. 주기함수는 주기가 제일 중요해. 그리고 두 번째 최대 최소가 있다면 최대값 최소값 찾는 게 중요해. 근데 만약에 최대값 최소값이 없으면 더 편한 거야. 주기만 찾으면 되니까. 그게 탄젠트. 이해할 수 있을까요? 그렇죠.
아, 그럼 탄젠트 한번 가볼까? 도전? 아니면 다음 시간에? 좀 시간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다음 시간에 해볼까? 어, 그래. 그러면 사인하고 코사인은 사인하고 코사인은 확실히 이해할 수 있어? 그래. 자, 선생님이 지금 순서가 뒤죽박죽 돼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사람하고 선생님이 강의가 좀 차이가 나는 거는 먼저 배워야 될 게 있다. 각을 일단 이해, 각의 표현이 제일 중요하니까 각을 이해하고 각을 표현할 수 있는 상태에서 사인을 배우면 나중에 사인 방정식이나 사인 부등식 풀 때도 편하게 풀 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삼각함수의 방정식이나 삼각함수의 우리가 부등식 풀 때도 편하게 풀 수 있는 거야. 그게 그래프를 이용하는 거거든. 그래프를 이용한 풀이가 되어야 되니까 각을 표현할 줄 알아야 되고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되고 그래프를 이용해서 방정식이나 부등식을 접근하는 게 순서가 맞는 거야. 이해되겠지? 근데 지금 개념원리 교재에는 바뀌어서 나왔어. 사인 함수 그래프, 코사인 함수 그래프, 탄젠트 함수 그래프를 먼저 가르쳐 준 다음에 그 다음에 각의 표현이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부등식, 아니 방정식, 부등식 이런 게 나오는 거야. 뭔가 이상하지? 그래, 순서가 이상하잖아. 그래서 선생님이 저번 시간까지는 각의 표현을 알려준 거고 이번 시간에는 그래프를 알려줬으니까 이제 다음 시간에는 뭘 하면 될까요? 방정식이나 부등식에서 어떻게 그래프를 이용하는지, 그게 이제 난이도, 난이도 레벨이 올라가는 문제들일 거니까 그거 공부하는 거야. 알겠지? 그래.